트와이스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억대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한 걸그룹으로 기록됐습니다. 트와이스의 일본곡 Breaking Through 뮤직비디오가 십오일 유튜브에서 조회수 일억 건을 넘겼는데요. Breaking Through는 강렬한 안무와 시크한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곡으로 발매 한 달 만에 일본에서 이십오만 장 출하량을 넘기며 플래티넘 음반 인증을 획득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발매되어 일 년 십 개월 만에 트와이스의 열일곱 번째 억데뷰 뮤직비디오가 되었습니다. 이로써 트와이스는 영국 여성 삼 인조 그룹 리틀믹스가 가지고 있던 최다 기록 열여섯 편을 넘어서며 전 세계 걸그룹 중 일억 뷰 이상 기록 뮤직비디오를 가장 많이 보유하게 됐는데요. 데뷔곡 우아하게부터 I Can't Stop Me까지 열네 편에 달하는 모든 활동곡의 뮤직비디오에 세 편의 일본곡 작품까지 더해 이 같은 진기록을 남겼습니다. 트와이스는 다음 달 십일일 새 미니 앨범 Taste of Love를 공개할 예정입니다.